오늘 본문은 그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십삼 장에 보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 비유가 쭉 시리즈로 나와 있죠. 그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 비유와 같은 형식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됩니다. 천국은 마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장 천국 비유에서 언급해드렸듯이 예수님의 이 천국 비유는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 좁은 의미로는 모든 그리스도인 또는 성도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십삼 장에서의 천국 비유와의 차이점은 이십오 장에서 비유는 천국 십삼, 십삼 장과 달리 이십오 장에서의 비유는 그 주님 임재 직전에 놓인 하나님 나라인 교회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에요. 즉 임재 직전 때가 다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자, 열처녀라고 하는데 숫자의 열은 유대인에게는 하나의 공동체를 구성하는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열처녀라고 하는 것이죠. 이 열처녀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가고 오는 모든 세대를 통틀어 통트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절반만 천국잔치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모두가 참 성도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미 그에 대해서는 경고를 하신 바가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고 주님의 이름으로 갖가지 기적을 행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사역을 하여도 그중 알곡이 아닌 가라지가 있음을 우리 익히 배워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다섯 미련한, 처, 미련한 처녀에게 주여 주여 그들이 문 밖에서 부르지만 예수께서는 나는 너희를 모른다 라고 하십니다. 오늘 기름이 떨어진 다섯 처녀도 마찬가지란 것이죠. 자, 열 처녀들은 신부의 들, 친, 신부의 친구들입니다. 친구들로서의 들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부 들러리. 그럼 우리가 그런 의문이 들곤 해요, 이 본문에서. 그럼 성도가 신랑 되신 예수의 신부라고 했는데 그런 거 아니냐라는 것이죠. 어? 지금 다 신부의 들러리로 나온 친구들이 성도를 얘기하는 것인데, 그럼 성도가 신부라고 했는데, 신부라고 했는데 좀 틀리지 않느냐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본문은 누가 신부이고 누가 들러리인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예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모습에 초점이 맞춰진 비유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그 왕의 혼인잔치 비유에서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 누구나 초대받은 그 비유를 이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말씀의 본질적인 의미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비유가 갖고 있는 주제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뭐 신부 아니었느냐, 왜 들러리였느냐, 그런 거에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흥미로운 것은 오 절에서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 모두 다 졸며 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랑이 생각보다 더디 왔기 때문인 것이죠. 슬기로운 처녀라고 해서 졸지 않고 잠을 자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누구나 연약한 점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린 성경 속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에게서도 언제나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죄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그랬고 솔로몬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누구에게나 생각보다 더디 오는 것 같습니다. 인간은 연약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권을 갖고 계신 역사 속에서 인간들은 자신이 남들보다 더 낫다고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재림 전까지의 일상의 삶은 성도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다 잔다는 거예요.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의 그렇다면 차이는 무엇일까? 기름을 준비하였느냐 아니냐 여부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기름이 과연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가 오늘 말씀에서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근데 본문에서 한 가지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건 다른 사람의, 그건 다름 아니라 기름은 다른 사람에게서 빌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기름이란 적어도 다른 사람이 축적해 놓은 것으로서 물질적인 어떤 차원이나 외부에 드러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름은 각자 개인에게 온전히 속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걸 뭐 전문용어로 일신전속권이라고 하죠. 일신. 한 각자에게 속한 거라는 거예요. 빌려줄 수도 없고 빌릴 수도 없는 거라는 거예요. 내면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무언가가 본문에서의 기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기름이란 무엇일까? 이에 관해서는 여러 견해가 있는데 전통적으로는 성령 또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라는 견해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근데 이 가운데 어떤 한 가지 견해가 맞고 다른 견해가 틀렸다라고 어, 이렇게 딱 잘라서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면 성령의 임재와 믿음, 은혜, 이것은 분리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보다 확실한 것은 본문의 핵심은 언제 오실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언제라도 신랑이 오실 수 있다는 믿음을 늘 유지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라나타 신앙입니다. 이런 믿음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을 통해서만 유지되고 그런 믿음 자체가 선물이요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열처녀 비유에서 알아야 할 것은 기름은 미리 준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랑이 오고 나서는 늦다는 것입니다. 우린 예수를 믿지 않거나 믿는다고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게을리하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특히 예수를 잘 안 믿는 사람들, 또 믿어도 신앙생활 그냥 잘 안 하고 교회 잘 안 나가는 분들, 이런 사람들이 평소 이런 말을 사실 종종 합니다. 뭐냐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가 죽기 직전에 예수를 믿어 천국에 가는 것이 가장 부럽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은 평생 세상 속에 파묻혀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마지막 죽을 때가 돼서 예수 믿어 천국까지 가면 좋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정말 그러고 싶은 것이 인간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에는 두 가지 잘못된 이해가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첫째로는 예수님 옆에 강도는 그때까지, 십자가에 달릴 그때까지 예수를 모르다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믿었다는 것입니다. 강도는 예수를 알고도 계속 믿지 않다가 죽기 직전에 믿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도 신앙생활 엉망으로 하고 예수를 따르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에서야 예수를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를 처음 만나자마자 믿게 되었고 예수를 믿자마자 예수를 따르겠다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옆에 달린 천국 간 강도는 절대로 믿음에 게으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둘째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믿음 생활 자체를 마치 무거운 짐처럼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입니다. 선물을 모르는 거예요. 선물이 무겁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좋은지, 복음과 믿음이 얼마나 기쁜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모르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알면, 은혜를 받으면 그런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정말 제대로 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반응은 정반대입니다. 이 좋은 복음을 이제 알고 믿게 된 것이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삶이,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이전의 모든 것이 배설물이라고. 좀 더 빨리 믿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제야 믿으니, 물론 이제 믿은 것도 감사하긴 하지만 이제야 믿었으니 그 믿지 않았던 지난 세월들, 세월들이 아깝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준비하여 떨어지지 않도록 한 기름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서 너무 좋은 것입니다. 복음이 기쁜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이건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이 날마다 넘치도록 충만할 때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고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혹여나 잘못하여 마중을 나가지 못하게 될까봐 늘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절절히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동구 밖에 나가서 이제나 저제나 둘째 아들이 돌아오는지 살펴보는 그 우리를 기다렸던 아버지의 사랑, 그 아버지의 사랑, 그 마음을 옮겨받아서 이제는 신랑 오기를 고대하며 사랑하는 자녀의 마음입니다. 슬기로운 처녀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름은 다름 아닌 신랑을 향한 사랑인 것입니다. 이건 남에게 빌릴 수도 없고 나눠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육체의 피곤함에 잠들 수는 있지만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편, 일곱 교회의 편지를 쓰시는 주님께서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에 대하여 그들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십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고 모두 처음 사랑을 그대로 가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잊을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처음 사랑을 기억하고 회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원하기는 하고 있나요? 처음 예수 믿었을 때 그 가슴 절절한 주님을 향한 사랑이 지금도 남아있나요? 우리에겐 여전히 주님을 향한 사랑의 그 불꽃을 태울 기름이 남아있기는 한 건가요? 그저 주일 예배는 늘 나갔으니까 안 가면 뭔가 찜찜해서 나가는 건가요? 아니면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나가는 것인가요? 교회에서 봉사를 하여도 그 이유가 주님을 향한 사랑 때문인가요? 이 새벽에 기도를 하여도 말씀 한 구절을 읽어도 그것이 사랑 때문인가요? 부디 주님을 향한 끊임없는 사랑을 담은 그 밝은 등불 불빛으로 날마다 주님을 기다리며 천국잔치에 들어가는 슬기로운 처녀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